야, 이거 거리 떨어지면 안 들려서 그럴걸?
왜 이렇게 뭐가 없지? 왜 저래, 왜 저래, 왜 저래?
아, 머리에 또 뭐가 붙었는데? 아, 또 친구 생겼다.
아, 여기에 뭐 많아요. 오!
오오오 오!
오! <laughs>
오케이. Let's go.
깜짝이야.
오, 씨. 아, 씨.
왜요?
무서워.
헐.
누구야?
<laughs>
<laughs>
나 한번 물어볼래?
귀여워.
뭐하냐?
아니, 뭐야, 이거. 아,
<laughs>
개웃겨.
<laughs> 왜 못 줘?
얘 뭐하냐? 얘 뭐하냐?
야, 근데 우리 내려가도 안 되냐? 이거 문 여는 건가?
오!
오!
엥?
야, 이게 터지네?
누가 죽었는데?
호비치.
오!
오!
이거 뭐야?
뭐야?
와. 여기 지나가보실?
뭔데요?
오!
와.
오!
뭔데? 뭐야? 뭐 있었어?
오, 이거 처음 봐, 이런 거. 와.
오? 어?
너무 잔인한데?
들어와. 나 무기 생겼어. 들어와. 뭔 소리야?
어, 뭐야?
뭐야, 세진아? 세진이 어디가?
가보자, 가보자. 아, 이거 점프하다 죽었다, 내가 봤을 때. 어, 저 아래 있다.
아, 생겼다.
오우, 씨. 내가 한번 재도전 해볼까? 어때? 이 손전.
어,
나딱 가자.
오잉?
네, 계열 수류탄.
갖고 있는 돈이 없어가지고 의미가 없다.
어, 찾았다, 찾았다. 폭탄 받아라.
오!
아, 던지지 마, <laughs> 제발!
아, 지금은 안 터져. 지금은 안 터져.
우리.
그러니까 터져도 지금은 안 죽어.
깜짝이야.
개월래.
이거 폭탄 돌리기잖아.
아, 이게 무섭네.
<laughs>
재밌다.
근데 그거 아프진 않은 것 같은데? 그냥 머리 밀쳐주는 거.
저 못 집어요.
난 집을 수 있는데.
어우!
어우, 놀래라.
깜짝아. 게임 소리 아니야?
그런가?
우와.
아, 시끄러!
<laughs>
아, 진짜 뭐 하는 거야.
진짜 약간 성인 ADHD가
어, 뽀글이 완전 많아. 야, 괴물, 괴물, 괴물. 오. 오!
성호? 성호 튕겨가지고
아, 여기까지 하자.
어?
올라갑니다. 누가 가셨어요? <laughs> 이거 누군데?